자, 영어 훈민정음 어, 시작하겠습니다. 자, 백오십육 번 opinionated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앞에 O를 먼저 알아보면요. O 있습니다. O는 다섯 번째 모음이고 다 O라고 하고 완성이죠. 다섯 모두 썼다. 그도 완성이죠. 그 다음에 여기 식은 우리가 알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오에서 또 전체적으로 또 완성 이렇게 쓰입니다. 자, 그 다음 또 핀 있습니다. 핀은 앞에 여기 피업은 팔에서 온 어떤 힘이나 역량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 I는 이 모음으로 있다 이러고 유지하다는 뜻이고 N은 어, 종성입니다. 그 어떻게 어떻게 되어 있는, 나와 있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핀 이러면은 어, 우리가 무엇을 이렇게 펴, 펼쳐져 있는 이런, 이런 뜻입니다. 우리말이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다음 아, 이온 있습니다. 이온은 앞에 이 I는 아, 우리 두 번째 모음이고요. 유지하다 이런 뜻입니다. 있다는 뜻이고요. 이 뜻이고, 그 다음에 on은 그 위쪽이다 이런 뜻, 완전하게 나와 있는 이런 뜻, 뜻, 뜻입니다. 똑같지요. 그래서 이온 이렇습니다. 어, 어떤 상태가 이렇게 완전하게 현상계에 어, 그 위쪽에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에이티 있습니다. 에이티는 at인데요. at은 아, 하나, 하나란 뜻의 그 제일 모음 중에 색, 일 이런 뜻이죠. 어, 어떤 물질이 나와 있은 이렇게도 할 수 있고, at은 또 시간이나 어떤 장소를 표현하는 전치사로 쓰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아, 이디는 어떤 행위의 종결이라는 뜻입니다. 사모음의 어, 종결이죠. 그런 뜻으로 주로 쓰이고요. 과거 완료, 과거형으로 쓰입니다. 자, 그리고 또 요게 에이티, 아, 어, 이디를 아, 앞에 알을 다른 어, 독립적으로 쓰면은 이렇습니다. 아는 어떠어떠한 것 이런 것이고, 태, 드는 어떠한 상태의 완료 이렇습니다. 텟 이러죠. 상태가 되어 있음 이렇습니다. 아, 어떤 것에 어떠한 상태가 되어 있음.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opinionated 이렇습니다. 그래서 opinion, opinion은 아, 아는 것에 아는 것을 피워놓아 있어 이러니까 자기가 뭐 아는 것을 자기가 밖으로 도출내어서 내어서 이렇게 어, 보여주고 있어 이러니까 의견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의견에 여기 아, 아, ted니까 어떤 형태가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본인의 의견이 밖으로 이렇게 드러나서 어떻게 A, I로 이렇게 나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영어로는 고집이 센, 뭐 고의적인 이런 뜻으로 에, 사용이 됩니다. Opinionated, opinionated네요. 자, 동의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 obstinate 알아보겠습니다. 앞에 O가 있고요. 그 다음 B가 있습니다. ob이죠. 앞에 ob 있습니다. 그게 이제 over 이렇게 해서 머리 위에 아니면은 그 완전한 것의 이상을 계속 유지하다. 이상이 이상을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앞에 s는 독립적으로 쓰여서 사인데 쓰다, 사용하다, 살다 이런 뜻, 이런 것으로 이제 쓰이고요. 그 뜻은 시입니다. 살고 있다, 쓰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 아래아가 들어갔어요. 사죠. 이것은 아와 의의 중간 발음입니다. 사, 아래아고요. 그리고 그 뜻은 이렇게 아는 나아가다 이런 뜻이고요. 나아가다 뜻이고 은은 흘러가다 이런 뜻입니다. 자연의 이치대로 흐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 앞으로 나아가고 흘러가다 이런 뜻인데 우리가 사용하고 쓰고 살다 사는 것 이 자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티나테, 제가 티나테를 붙여놨는데요. 이것은 뭐냐면은 어, 티는 표시나다, 밖으로 튀어나오다 이런 뜻이고 티나 이러면 튀어나오다 이런 뜻이고요. 뒤에 태는 어떤 상태, 튀어나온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어, 어떤 완성된 것을 놔두어서 이게 op이라 그러죠. op 이렇게 씁니다. op 쓰면은 뒤에 종성이 비읍이기 때문에 어, 여기 계속 유지하여 두다, 상태를 계속 유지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상이라든지 아는 것을 계속 놔두어서 그것을 사용하는데 그것이 밖으로 튀어나와 어, 보이는 그 상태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집을 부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말로는 오바 사티 나테 이렇습니다. 그 뜻은 고집이 센 이렇습니다. 자기의 의견이나 어떤 사상을 속에 있는 아는 것을 그냥 밖으로 계속 내보내, 내어서 표신하게 보이는 것 이렇습니다. 고집이 센 이런 것으로 영어에 쓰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자, stubborn 알아보겠습니다. stubborn도 같은 동의어인데요. 앞에 S는 또 똑같이 이렇게 독립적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사 이렇게 됐죠. 그 다음 tube 있습니다. Tube. Tube인데 앞에 to는 통하다는 to, 통할 to, 우리가 투영하다 이럴 때 to입니다. 그리고 비읍이 종성으로 쓰여서 tube 이렇습니다. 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사는 것이 투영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투영되어 존재하고 유지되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음, born 있습니다. Born은 이 앞에 bo하고 뒤에 알엔이 어, 보란 이런데요. 우리가 자시, 자손을 보다 이렇게 얘기할 때 born, 이렇게 보다 이런 뜻이다. Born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born은 태어나다 이런 거죠. Born 우리말도 똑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사툰, 사툼 born 이러면은 어떤 걸 사용을 하는데 어, 태어난 대로 사용을 한다. 태어난 그대로 보여준다. 이런 것이 가진 그대로 보여준다. 이런 것이 사용한다. 사용하여 보여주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툼 보름 이렇게 하죠. 사툼 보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그대로 읽으면은 사툼 보름 그렇죠. 그래서 영어로는 어, 살아나가다 하고 태어나다 이렇게 어, 있으니까 태어난 대로 살아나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완고한 이런 뜻이죠. 태어난 대로 융통성이 없는 거죠. 태어난 대로 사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다가 B O R N 썼는데 또 이걸 또 B O, N, 본 이렇게만 할 수도 있습니다. 본해서 우리가 본 이렇게 본이죠. 이렇게 영어로 본, 한자로 본인데 요 본을 써서 또 사투 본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똑같이 완고한 일도 원래 근본대로 어, 또 살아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뜻으로 또 사용이 됩니다. 백오십이 번 presently, presently 이렇게요. presently. 자, 앞에 pre가 있는데요. pre는 우리말로 아, 빠레 이렇습니다. 우리말로 빨래 이럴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빨을 내다 이런 뜻입니다. 속에 에너지를 내다 이런 뜻이죠. 그, 그 뜻은 아, 앞, 이전 이래서 우리가 속에 바깥으로 어떤 일을 하려 그러면은 속에서 뭔가를 먼저 내야 되겠죠. 그래서 빨을 내다 이런 것을 그 앞, 이전 이런 뜻으로 앞에 prefix에서는 주로 쓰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빨래로 하시면 됩니다. 파래, 자, pre, 플레 이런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sent 있습니다. sent 있는데요. 우선 앞에 새는 새다는 거, 물이 새다 이럴 때 새고요. 그 다음에 엔티는 not 이랬습니다. not. 우리가 낱낱이, 뭐 놔, 놔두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놔두다 이런 것, 새, 낫 이랬습니다. 새어 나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새, 낫. 그래서 합쳐서 sent 이라면은 물, 물이 샌다 이런 뜻, 물이 새 나왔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민족이 그 농경 민족이니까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을 이제 어 이렇게 보낸다, 이렇게 물을 우리 논에서 나무, 나 다른 사람 논으로 이렇게 보낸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보낸다 이런 뜻이 또 이 sent에 있습니다. 그리고요, 세나탈 이렇게 되겠죠. 세나탈 이렇게 되면은 또 이 탈은 티엘이죠. 탈은 우리가 타고 있다. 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말을 타고 있던 차를 타고 있다 이럴 때도 타고 있다라고 하지만은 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어떠어떤 일을 하고 있다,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살고 있다, 이렇게 어, 이제도 쓰임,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 마지막에는 이가 있는데요. 이는 어, 어떠어떠한 것 아니면 어떠어떠한 사람 뭐 이럴 때 주로 이를 씁니다. 어, 그 ly 써서 부사로 나타내죠. 자, 어, pre senatari 이렇습니다. 어, 빨래 senatari, 빨래에서 새어나와 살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빨을 냈다는 것은 우리가 힘을 내서 내적인 힘을 내어서 그것이 밖으로 이렇게 새어나와서 낱낱이 나와서 이렇게 진행을 살고 쭉 진행을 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 그래서 영어로는 아, 현재, 잠시 후, 곧 뭐 이런 뜻인데요. 아, 그 말 그대로 어, presently는 그냥 현재 이걸 씁니다. 우리가 아, 현재라고 하는 것은 네, 우리가 내부적으로 우리가 에너지를 밖으로 자꾸 이렇게 낱낱이 어, 내는 그 상태, 그것을 이제 어, 내, 내어서 이렇게 현재 진행하고 있는 상태, 이것을 현재라고 합니다. 그 시간을 이제 현재 시간을 이렇게 나타내죠. 그 한자로 어, 지금 저기, 저기 중공 사람들은 음, 마상이라고 하나요? 곧 뭐 한다 이럴 때 마상, 말 위에 타고 있다 이랬죠. 마상이다 이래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 거하고 또 비슷한 겁니다. 근데 마상보다는 우리말이 더 훨씬 낫죠. 곧, 현재 이렇게 하죠.